안녕하세요. 리폼하는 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cannage 자투리로 만든 코스터와 매트입니다. cannage 테두리의 올이 나가지 않게 실로 엮어줄게요. 이십 센티미터가량 실을 잘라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cannage 구멍에 실을 넣고 오른편 실 사이로 왼편 실을 넣어줍니다. 묶어주는 느낌으로 전부 실을 엮어줍니다. 실을 잘라 수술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cannage 끝쪽에 올은 빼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면은 X자 바느질로 하겠습니다. 앞에서 봤을 때 사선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갑니다. 끝까지 가서 돌아올 땐 반대편 사선 방향으로 감아 내려오세요. 이렇게 한쪽은 수술, 한쪽은 X자 바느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매트는 적당한 사이즈에 맞춰 잘라줍니다. 마감 처리된 실은 제거하고 마지막 케인 올은 정리해줍니다. 올이 풀리지 않게 스카치 테이프로 임시 고정해 둘게요. 엮인 케인이 풀리지 않게 일자로 바느질합니다. 실과 케인이 교차되게 케인 줄기를 묶는 느낌으로 바느질을 합니다. 마지막 실은 뒷면에서 묶어서 목공용 풀로 접착해주세요. 엮인 케인이 풀리지 않게 U자로 바느질을 합니다. 끝까지 가서 돌아올 땐 실을 교차로 엮어줍니다. 포인트로 색실을 사용해서 박음질을 합니다.
끝은 수술 느낌으로 조금 빼줄게요. 이렇게 박음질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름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은 코스터와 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폼한 여자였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